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아침 티타임 시간입니다. 아침마다 제가 어, 따뜻한 발효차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제가 지고, 이곳 지리산 악양에 살면서 가장 행복하게 누릴 수 있는 큰 특권 중에 하나가 아, 이곳에 차나무가 많기 때문에 어, 봄, 가을에 어, 저희 지인들과 함께 화개 차밭에 가서 어, 차를 따고 차를 덮고 차를 비비고 해서 어, 녹차도 만들고 발효차를 만드는 어, 시간을 오랜 시간 매 해마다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같이 차 나눔도 하고 그 차를 일 년 내내 같이 마시기도 하는데요. 아, 그래서 그것을 어, 누릴 수 있어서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좋아하는 발효차 마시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만들고 어, 나누었던 차를 이렇게 저는 작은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보관해서 차를 넣고요. 그것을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어, 찬물을 우려서 이렇게 기다리는 요 시간이 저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특히 어, 비가 내리는 아침이거나 안개가 많이 내려앉은 아침에는 더 차분하고 더 좋더라고요. 제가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저만의 아침, 어, 차 마시는 시간이 저에게는 명상처럼 아주 행복하고 좋아요. 어, 특히 암 환자분들한테 녹차가 참 좋거든요. 카테킨 성분도 있고 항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어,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데 또 녹차는 또 때로 몸을 어, 차갑게 하는 게 있어서 많이 마시면 좀 피곤하고 또 어쩔 때는 어, 녹차에 있는 카페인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효차를 마시는 게 몸을 더 따뜻하게 하고 좋더라고요. 어, 사람마다 각자 좋아하는 어, 취향의 차들이 있을 텐데요. 어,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 발효차를 좋아하시는 분, 어, 보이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꽃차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어, 그 어떤 것이라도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차 한 잔으로 마주하면서 고요하고 어, 행복한 티타임 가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는, 또 저는, 어, 제가 섬진강을 걸으면서 저에게 생긴 또 하나의 취미가 있는데, 어, 섬진강 걷다 보면 수많은 돌들이 있어요. 그 돌들 중에 제 마음에 와닿는 그렇게 모양새가 있는 돌들을 가져와서 못 그리는 그림이지만 제가 그림을 그리고 하는데요. 어, 그 중에 제가 또 이렇게 어, 모양이 있는 돌을 주웠는데 저, 제 눈에는 얘가 어, 마치 하트 모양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져와서 이렇게 어, 그림을 그렸어요. 작은 문양으로. 그리고 어, 뒤에다가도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어, 이게 어, 책을 읽을 때 문진으로 쓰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어, 그렇게 쓰고 있으면서 또 이렇게 차 마실 때 이렇게 한편에 놓기도 하고 또 이렇게 조금 동글납작한 돌들은 어, 또 주워가지고 이렇게 제가 <laughs> 못 그리는 그림이지만 아, 꽃그림을 그려가지고 이제 차 마실 때 친구처럼 이렇게 앞에 놓고 마시기도 해요. 그리고 지인들에게 어, 선물하기도 하는데요. 어, 그럴 때 행복한 것 같아요. 뭐 화려한 장식품이 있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아, 제 손길이 닿은 것이 있을 때, 함께 있을 때 어, 누군가와 함께 하진 않지만 어, 저의 일상 중에서 제 손길이 닿고 제 손때가 묻었던 오랜 시월, 오랜 세월 함께 했었던 것들과 있을 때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것 같아요. 이렇게 차가 이제 우러났으면 발효차가 우러났는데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향이 좋고 따뜻해요. 오늘은 햇살이 좋은 아침이기 때문에 몸이 많이 춥진 않고요. 어, 이렇게 따뜻한 차로 몸을 또 데피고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차 한잔 드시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으시고 하루 기쁘게 시작하길 바라겠습니다.